VIP 리딩방은 한 달 10만원으로 후불 결제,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회비 입금을 받고 있습니다. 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방 나가기 해주시면 되고 수익 괜찮으시면 회비 입금하면 되는 깔끔한 방식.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아이디 KKKK 8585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포뱅크 자율주행, 애플카. 자율주행 섹터는 지속 확인하자. 충분한 이슈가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니까요. 제주맥주 주류값 인상과 함께 주가 상향 라인 조금만 버텨주면 다시 한번 튈 것 같은데. 아이비김영 윤석열, 일자리, 교육, 정치 인물주 한번 쐈느니 다음은 정책주로 가야지. 곧 개학이니 관심있게 보자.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인포뱅크입니다. 동사의 서비스 부문은 connected car 솔루션 구축 기술을 토대로 자율주행 이동체 관제 플랫폼 사업을 선도하고 있음. 동사의 주요 종속회사는 서비스 사업, 기업용 messaging 서비스, 양방향 미디어 서비스, 스마트카 서비스 등 과 기타 사업, S/W 개발 및 솔루션 등을 진행. 동사는 주력 사업인 모바일 messaging 서비스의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는 기업형 문자 메시지 서비스의 주요 고객은 농협정보시스템, 카카오뱅크, 네이버 등 이트 기업 및 유통 관련 기업으로 안정적인 고정거래처임. 현 종목은 애플카 자율주행 관련 종목입니다. 금일 종배를 한 종목이긴 한데 장 마감 이후 애플카 이슈로 인하여 상승을 하며 마감하였네요. 차트 구간도 괜찮은 구간에 잡히고 있고 오후장 마감쯤에 일정 수급이 지속 들어왔습니다. 섹터가 안정적인 자율주행 관련 섹터이기에 꾸준히 봐도 좋을 만한 종목이며 자율주행 and 애플카 이슈로 잡히면 한번 거래량을 크게 힘주는 종목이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으며 안정적인 섹터인 만큼 미래지향적으로 물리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며 중기 스윙 관점으로도 괜찮은 종목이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제주맥주입니다.
동사는 메인 브랜드로는 세 가지의 상시 제품, 제주 위트에일, 제주 펠롱에일, 제주 거멍에일, 2020년 한정판으로 출시한 프리미엄 라인인 제주맥주 배럴 시리즈가 있음. 동사의 메인 브랜드 제품 외에도 다양한 산업의 기업들과 협업을 통해 특색 있는 콜라보레이션 제품을 출시함. 제주 위트에일의 경우 세계 최대 맥주 품평회인 AIBA에서 밀맥주 부문 가장 높은 점수를 득한 맥주임. 현 종목은 주류 관련 종목입니다. 주류 가격의 인상으로 인하여 상승을 주고 있는 종목이며 꾸준하게 수급은 들어오고 있네요. 차트 구간상으로는 2950 물결표 사인 3020원 라인을 잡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2950원 라인만 잘 지지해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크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으며 아직 두 차 파동 이후 물량 잡는 구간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잡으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보고 있으며 하락 방면에서 잡는 것도 좋다고 보고 있으며 새 차 상승 파동을 한번 기다려보셔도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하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기 종목은 아이비김영입니다. 동사는 온라인 및 오프라인을 통해 일반 성인을 대상으로 대학 편입학 입시교육 및 취업교육 컨텐츠를 제공하는 교육기업임. 동사의 사업 부문은 주력인 대학 편입학원 및 인터넷 강의를 제공하는 편입사업 부문과 컴퓨터학원, 뷰티학원 및 자격증 취득 등에 관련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취업사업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동사는 컴퓨터학원, 뷰티학원 인수, 2021년 한국어교사원격평생교육원 인수, 마케팅과 커머스 창업에 특화된 교육 컨텐츠 제공 관련 기업 인수 등으로 취업 교육 서비스 분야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음. 현 종목은 윤석열, 일자리, 교육 관련 종목입니다. 시장이 부진한 가운데 이럴 땐 매번 정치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잡는다고 하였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윤석열 관련 종목의 상승을 보였고 금일은 이재명 관련 종목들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로 인해 인물주들의 섹터 한 바퀴를 돌았고 다음은 정책주로 섹터 잡는 것도 좋다 판단하여 현 종목을 추천하며 현 종목은 교육, 일자리 관련 종목으로 수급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곧 개학 기간이 다가오며 코로나 확진세가 지속 증가하는 가운데 교육 관련 and 일자리 정책주로서 한번 수급 돌파 나올 것으로 판단하기에 단기 진입보다는 단기 스윙 관점으로 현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